2020년 3월 27일 금요일 좋은아침입니다. 송옥석입니다. 영양소가 풍부해서 완전식품으로 불리는 것이 있습니다. 농림축산식품부에 따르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 사람당 연간 268개의 이것을 먹는다고 하는데요. 바로 달걀입니다. 누군가 달걀을 주셨어요. 개수가 많아서 방송사에서 계란 삶는 기계를 샀습니다. 아침마다 쪄먹는데 따끈한 달걀을 탁탁하고 깨고 껍질을 조심스럽게 까잖아요. 그때 껍질이 한꺼번에 촥 까지면 어딘지 모르는 쾌감이 들 때가 있죠. 여러분도 이 아침에 삶은 달걀 드시고 싶으시죠? 달걀, 계란 둘 다 이제 표준어입니다. 삶은 달걀이던 그냥 달걀이던 깨진 달걀 껍질은 버리기 마련이잖아요. 그런데 이 깨진 달걀 껍질을 가지고 예술작품으로 승화시킨 분이 계세요. 1946년 유대인 난민 수용소에서 태어난 알지자란 작가인데요. 깨진 달걀의 껍질을 접착제가 없이 옷핀이나 바늘로 꿰매어 이어붙이면서 티쿤이란 주제로 설치 작업물을 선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 오프닝에는 그 사진이 있어요. 정말 놀라운데요. 이 과정이 진짜 힘든 작업이라고 해요. 왜 이런 작품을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질문합니다. 그녀는 이렇게 답해요. 알은 그 자체로 생명과 삶을 품은 귀중한 존재지만 동시에 약하고 깨지기 쉬워요. 저는 홀로코스트를 경험한 사람입니다. 내 성장 배경이 본능적으로 연약하고 부서진 것에 이끌리게 하는 것 같아요. 저의 10대 시절의 목표는 다름 아닌 평범함을 되찾는 것이었거든요. 그녀는 이 작품의 제목을 티쿤으로 붙였는데 이 티쿤은 히브리어로 고치다, 다시 세우다란 뜻입니다. 유대인들의 창의력의 발전 원동력이 됐던 티쿤 올람 사상이 있는데요. 더 나은 세상으로 바꾸라, 그 티쿤 올람의 의미를 담아냈다고 해요. 주님이 선택한 우리들은 이 세상을 더 나은 세상으로 만드는 사람들이죠. 연약하고 부서진 상황 속에서도 하나하나 이어가시는, 바늘로 꿰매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. 이 사순절 기간 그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해요. 오늘 아침 주님이 고쳐주십니다. 주님이 이어주세요. 주님이 깨어주십니다. 시편 147편 3절 2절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. 아멘.
날 향한 사랑 때문에.